LCK 아카데미 시리즈 함께하고 있고요. 세미파이널 첫 번째 매치, 두 번째 게임 현재까지 매치 스코어는 1대0으로 범인찾기가 앞서 있습니다.
본인들 삼거리가 아니라 저 중앙 부시와드에 박아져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봤거든요.
걸렸거든요.
근데 좀
이제 약간 늦게
근데
깊어서 이거 좀 위험한데요.
봤는데요. 아, 이거 룰루는 위험해 보여요.
룰루 조금 위험해요. 룰루 위험해요. 네, 그래서 제리
이거 점멸로 따라가도 잡지 않나요?
일단 룰루는 마무리가 됐고.
평타인데.
잡혔어요. 퍼스트 블러드 기록합니다.
이게 조금 늦게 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예.
서로 이 기싸움 중요하거든요. 기세 싸움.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1단계는 지금 T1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가 좀 밟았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 한 3단계까지만 잘 밟게 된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 밴 픽의 이유 증명이 되거든요.
네. 또 한번 앞대시
맞습니다.
오, 이거
피해줬어요.
해주면서
오히려
변이 잘 들어갔고.
이거는 제리가 독불장군이 독불장 점멸이 있어요.
변이가 와, 나이스 플레이 독불장군.
레이브를 잡아내는 독불장군입니다.
그리고
그리고 클라우드까지.
자, 이거 쉴드로. 아니 이게 룰루가, 오, 그래도
그래도 클라우드가 일단 마무리했고 룰루가 마무리를
예.
오, 룰루 살아가나요?
지을 수 있나요? 볼감옥.
물감옥 잘 맞춰줍니다.
아, 근데 확실히 좀 제리룰루가 2대2 구도는 더 좋아 보이네요.
그렇죠. 이게 6레벨 또 찍으면은 제리룰루 파워가 또 엄청 올라오기 때문에 이 타이밍 T1 입장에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리룰루가 먼저 올라오거든요.
정지명령으로 리신이 바로 붙긴 해요.
이거는 점멸이 있는데 그냥 점멸
음파 안 맞았고요.
아, 이거
교환 생각으로 간 것 같은데,
예.
잡힐 것 같죠, 이거는?
끝까지 들어가는데요.
와, 번개방출로 일단은 흐이가 먹었어요.
그리고 리신 점멸, 리신도 점멸 써야 돼요.
그리고 top에서의 대결.
아, 그리고 리신도 위험.
top에서는 레넥톤 강신.
강신 키고 들어갑니다.
리신은 빠져나갔고 계속해서 뜯어내는 건 의미가 있죠.
예. 예.
그렇죠. 나름 또 CS 4-5개 이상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자, 리신이 한번 붙어봅니다.
이거 좀
딜교쪽
리신 오히려 음파
매서운데요? 매서운데요?
헤일까지 맞았고요. 음파 맞았어요.
맞으면 일단은 방어막 있어서 좀 봐야 돼요.
자, 풀 스펠이긴 해요.
커버가 있고요.
자, 번개방출로 받아는 칩니다.
네, 좀 봐야 되고요. 자, 흐웨이가 오고 있긴 합니다만은 지금
그리고 탈리아까지 왔어요. 흐웨이 커버.
좀 위험해 보이거든요?
웨이브가 오거든요, 이제.
네.
웨이브가 이제 도착을 했어요.
자, 룰루 위험해요. 룰루.
그리고 제리도 지금
자, 이렇게
지각 변동!
변동 될 것 같아요.
대박 났어요.
되면 T1
자, 그리고 흐웨이까지.
그리고 이거 후웨이도 위험한데요?
흐웨이도 위험하고. 자, 음파.
음파가
아, 이게 바이가 블루 카정 들어가는 게 좋은 플레이가 아니었죠?
예.
네, 큰 손해가 됐습니다.
음파는 피하긴 했습니다.
자, 여기 이거 서로 알고 있거든요.
이거는 크산테가 여차하면 킬각 보려는 것 같죠? 아까 후웨이 점멸이 빠졌거든요?
그렇죠. 흐웨이 이거 긴장해야 돼요.
네, 후웨이 점멸이 빠졌다 보니까 좀 위험한데요?
유체화 키고 무섭게
야, 너 점멸 없지
흐웨이
달려들거든요.
않아? 점멸 없지 않아?
이거
얘기했죠 지금. 이거 킬각인데요.
그래서
네,
킬각인데요.
F3타.
이거는 좀 너무 너무 후웨이가 좀 아니란 플레이를 했는데요.
이제 후웨이 살기가 어려운데요, 이제는? 예. 굉장히 쉽게 솔로 킬을 기록하는 쿼카입니다.
그렇죠. 타이밍에 또 T1 이득을 많이 챙겨왔습니다. 이러면 T1 e스포츠 아카데미 루키즈가 다음 드래곤 타이밍도 좀 주장을 할 수
Bottom
Bottom에 근데 바이가 지금
있죠.
순간이동이거든요.
숨어있긴 해요. 아, 근데 크산테라서 한 번에 죽진 않아요, 이게.
예? 크산테면은 그래도 크산테니까
그래도 이제 스펠은 없고요.
그래도 센데요?
좀 많이 많이 잘 들어갔어요.
죽나요? 한 번에 죽나요?
쿼카를 잡아냅니다.
와, 죽는데요?
이러면 범인찾기 입장에서도 자, 바이룰루 모두 들어와 있고 이
대박입니다.
아, 그리고 치킨견 선수는 카정을
블루를 또 한번 예.
아까 전에
굉장히 좋아해요.
앞서 이제 사망 flag가 됐던 블루였긴 했는데
그렇죠. 본인 때문에 약간 좀 팀이 위기에 갔고, 근데
정지명령 또 당했어요.
루시아는 한번 놀아요.
순간이동
헤일로
근데 이거 좀
빠져나왔어요.
받아치고요.
무리 아닌가요?
이거 바이가 오히려 위험해요.
네.
바이 예.
네, 빠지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제리가 오긴 합니다만 뒤쪽 순간이동 있고요.
자, 솔방울탄 잘 도망갔어요.
자, 빛의 심판.
근데 탈리아가 앞으로.
탈리아예요.
룰루.
탈리아예요.
룰루가 점멸 썼고요.
자, 룰루가 점멸 있긴 해요.
자, 점멸 교환이 많이
네.
루시안도 점멸로 따라갔어요.
됐고요.
오, 번개 방출.
네.
자, 그리고 리신. 이거 리신이 한번
리신이
뒤쪽에서
보시면
포지션 매서운데요.
리신이
아, 룰루 살아갈 수 없어요.
룰루는 잡혔어요.
일단 예, 룰루를 줍니다. 예.
아니 그래?
본인 대신에 이제 팀원들을 이제 사지로 몰아넣는.
클라우드 또 잡을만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근데 나미의 포지션이 나미가
클라우드 위험하지 않나요? 클라우드 위험하지 않나요?
클라우드부터 순식간에
클라우드,
터졌어요.
사라졌고요.
이 게임이 지금 치고받고 난타전입니다.
예.
난장판인데요.
네, 난장판, 난전판.
<laughs>
자, 레넥톤.
그래서 범인 찾기가 또 나름 만회가 <laughs>
난전.
예.
됐습니다. 이게 순간 나미도 상대가 여기에 좀 더 안쪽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포지셔닝이 약간 좀 안 좋았고요.
그리고 top 타워 압박까지 지금 해주고 있는 장면인데 이거 리신이 와줘야 되고 또 바위까지 옵니다. 자, 클리어하게 되면 또 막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자, 일단 밀어냈고요.
일단 휘찬이 예.
그래도
타워 깨면서 들어가나요? 와,
그렇죠.
그리고
레넥톤!
이제 강신까지 키면서
와, 레넥톤!
탈리아 터졌고요.
와, 레넥톤 타임인데요. 리시 일단 용의 분노로. 근데 바이가
빙고부수기
오, 점멸까지.
쫓아갑니다.
와, 레넥톤 셉니다. 연속 킬 차단.
와, 연속 킬 차단. 자, 일단 후웨이 뒤쪽에 순간이동.
그 상태 와야겠죠. 그렇죠. 그 상태도 오고
예.
옵니다. 일단 와요.
근데 오히려 전투전환.
클라우드부터 노리나요?
앞으로 클라우드.
오히려 번개방출하면서 잡아냈어요.
와, 바이가 이걸 만들어내고요.
독불 장군.
근데 이러면은 소모된 게 좀 있다 보니까 바론 한 번 더 하는 건 욕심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한번 피
일단은
아 이거 좀
상태가.
좀 봐야 돼요.
이거 범인 찾기가 위험해요. 위험해요.
일단 레넥톤이 좀 단단하긴 하거든요.
그리고
근데 딜이 중요한데 딜이
자, 일단 9,000.
아 근데 바이 체력 상황이
네, 8,000.
좀 생각보다.
자, 일단 빛의 심판.
자, 루시안의 빛의 심판.
그리고 코카가 파고들면서
자, 그리고 코카가 앞라인 파고들어요.
이거 애매할 수 있겠는데요. 잡으려면 빨리 잡아야 돼요.
그래서 바로에서 코카로
코카도 잡아냈어요.
잡았습니다.
그리고 레넥톤이
이러면 루시안까지.
아니 갑자기 <laughs> 왜
루시아까지 잡아냅니다.
아니, 레넥톤이 신인가요? 너무
와,
레넥톤은
단단해요.
레넥톤.
신이에요. 그래도 받아칠 수 가 없어요 이거
더
이거
T1이.
가나요?
레넥톤 이거 누가 막죠?
더 가나요?
아니, 개선장군 누가 막죠?
무자비한 포지션? 여기까지 하면 되지 않을까요? 더 들어가나요?
그리고 휘창까지
그리고 탈리아 또 위험한데요.
탈리아까지?
탈리아 또 위험한데요.
탈리아 잡아냈고요.
아니, 이거 태그 매치 언제까지 가나요?
아니
아니, 현진 어디까지 가요?
이건 좀 심했죠?
이거 좀 많이 신났어요 이거는 현진도.
예.
레넥톤 지금 신이에요 신.
있어요 지금. 바이 가나요? 바이가
바이가 또 들어가고.
이건 안 돼. 이거 터집니다.
또 들어가요, 또 들어가요. 번개 방출.
터져요.
자,
근데
자, 레넥톤.
레넥톤이
레넥톤. 아
와,
한 번 버텼어요.
살았다.
일단 잡긴 했어요.
잡혔고. 근데
여기서 추격
하지만 후웨이가, 이걸 후웨이가
후웨이가 스킬 샷이 너무 좋은데요.
흐웨이가 잡아냅니다.
후웨이가
파괴하기로.
독불장군이 들어가서
자, 물감옥 앞으로 들어와 double kill,
체리압
와!
triple
triple kill.
독불장군.
kill. 그리고 리신까지 잡으러 가나요?
흐웨이가 사거리 길죠.
딜이 학살 중입니다.
오, 와!
또 싸우나요?
또 싸워요?
아, 지금 리플 볼 시간 없어요 지금.
오, 예.
또 싸워요. 아, 또 꽂아요.
와, 바이 또 들어갑니다.
또 꽂았어요.
와, 번개 방출 또
와!
와, 바이 그냥 주먹이
잘 들어갔어요.
근데 지각 변동이 잘 들어가긴 했거든요.
거의 뭐 야인 낭만 시대요.
제리 잡았고요.
독불장군 잡혔어요.
아, 지각 변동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방금.
네, 너무 지금 낭만이었나요?
근데 뒤쪽에 레넥톤 와요.
근데 절망의 소용돌이 뒤쪽에 신 오는데요. 신!
자, 레넥톤.
레넥톤 와요. 여기서 벽 대신에 가나요?
자, 신이 왔고요.
총공세 한번.
일단은 코카 쪽부터 갑니다.
하지만 코카 혼자, 오, 코카가 나름 선전하고 있습니다만은,
코카.
오, 이거 미니언 있어요. 루시안 조심해야 돼요.
아, 또 후웨이도 꽤 딜이 강력한데요.
예. 그래도
이렇게까지 공격적으로 잘 안 할 거거든요. 근데 범인 찾기가 아마추어 팀다운 공격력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주먹 한번 쥐고 있는데요.
아직
아, 저거 앞으로 갈까봐 겁나요. 이제는 보는 제가 겁나요.
예, 주먹 쥐고 있어요.
타워 있거든요. 좀 참아야 돼요.
예. 제압변도 잘 들어갔고요.
오, 나이스 플레이 찼어요.
후웨이 터졌어요.
후에 잡았고요.
블레스틸.
자, 그 다음에 리신은 마무리가 되나요?
자, 디나이가 멋진 플레이 보여줬고요.
아, 근데 바이가 또 주먹으로 마무리했고요.
리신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뭐 일단은 뭐 레넥톤이
예, 그 사이에 미드 비어 있고요.
미드.
없기 때문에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거
쪽. 자, 바이가 또 한번 주먹을
또 꽂았어요.
오히려 자, 바이의
쥐고요. 리신부터 노리는데요. 리신
리신.
강펀치.
일단은 용의 분노 벗어 도망은 가고 있습니다만 추격합니다.
자, 도망가야 되겠죠?
추격해요.
근데 치기견이 계속 근데 치기견도 위험한데요?
자, 리신. 이번에 아파요.
이거는 예.
오, 빛의 지파. 자, 그리고 아래쪽에서
그러면서 탈리아
그쪽에서 이제 레넥톤이에요.
아, 탈리아가
터졌어요.
레넥톤.
녹았는데 이 레넥톤 나태현진
자, 레넥톤 쫓아갑니다.
나태현지.
너희 나 잊었니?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탈리아만 잡혔고 이러면 범인 찾기가 밀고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이가 한 번 더 들어가나요?
그래서 코카
주먹
자,
쪽으로 제리랑 같이
꽂았고요.
이거 제리도 잘
들어갔어요.
그리고 총공세로.
컸거든요. 그 상태가
아, 근데 그 상태가 죽었어요.
아, 잡혔어요.
아, 힘이 약해요.
예.
자, 이렇게 되면 이거 쌍둥이 막아야 됩니다.
범인 찾기.
근데 이거 집 쉽게 안 보내줄 것 같죠?
그렇죠. 일단 루시안이 살아있다 보니까 예.
이제 빨리 집에 가야 되고. 클라우드 전멸.
클라우드 전면 그냥 빠졌어요. 물감옥 피해주고요.
아니, 빨리 집에 가서 그냥 피 없는 친구 빨리 피를 회복하고 와야
예.
그리고 앞으로
돼요.
루시안,
제리가 앞점멸. 제리가 앞점멸.
제리?
제리가 이거 죽으면 게임 끝납니다.
까지 챙겨가려고는
공허바이게
이거 꽤,
하는데 이러면 바이가
이거 좀 응징하고 싶지 않나요?
아, 응징을, 이거 지금
바이술사의 벽.
그래서 넘어 갖고 여기서
응징을 하나요? 하지만 흐웨이가 있고요. 리신도 왔고요. 자, 그리고 레넥톤이
또
일단은
있거든요.
꽂았어요 바이가.
네.
아, 레넥톤이 있어요.
근데 오히려 리신 쪽이 리신이 위험해지는데요.
그리고 탈리아는 살아나가긴 했는데.
자, 이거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자,
그렇죠.
자, 헤일이 날아가요.
리신이, 아, 리신 녹았어요.
바이 떴어요. 바이 떴어요.
그래도
근데 자,
흐웨이 잡아냈고.
어쨌든 좋아요.
레넥톤이
자, 레넥톤 잡아낸다면?
근데 제리가
멀리서 이제 제리가 날아옵니다. 제리가 이제 제리 타임.
아니, 레넥톤 왜 안 죽어요?
독불장군. 근데 지각감각 대박.
탈리아.
지각변동 대박. 그런데 마무리가 되나요?
그리고 루시안.
자, 독불장군, 루시안.
독불장군 앞으로 들어가요.
독불장군.
아,
와!
잡았어요.
잡혔어요.
아, 지금
탈리아?
치열한 전투?
희찬의 탈리아가 기가 막혔는데요?
맞습니다.
오, 그러니까 T1이 서요.
바론을 T1이 칩니다.
이거 바이가 없거든요. 이거 승부수예요, 승부수.
예.
자, T1 어차피 이렇게 가면 우리 진다. 후반 조합 좋다. 우리 그래서 바로 먹자.
자, 7,000 이제 6,000.
자, 남이 이거는 먹겠다는 생각이거든요.
자, 레넥톤이 앞에서
레넥톤.
무조건 먹자.
레넥톤부터 노리나요? 3,000.
일단 먹고 보자.
자, 2,000 떨어졌고요.
먹나요?
떨어졌고요.
일단
그래서 바론은
이제는 리신
먹었어요.
먹었고, 근데
먹었어요.
야, 먹는 거 좋은데.
루시안도 잡혔고.
추격해야죠.
빠져야 돼요.
자, 버릴 거 버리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후에가 멀리서 때려주고요.
자, 버릴 거 버려야 돼요.
레넥톤 강신 치고
희찬도 이거 잠시만.
자, 휘찬 버려, 휘찬 버려.
들어갑니다.
근데 미드 원딜
휘찬 잡혔고요.
자, 괜찮아요.
잡혔잖아요, 이러면.
지금 버리고. 자,
아, 그리고 또 꽂아요.
오, 전면 써서 떨어가는데요.
아, 정지명령 여기서 더 죽으면 안 돼요, 리신.
정지명령. 자, 레넥톤 그냥 앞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방어 돌아오나요? 자, 나미.
자, 물의 감옥으로 일단은 두 명 airborne 시키면서 잘 터뜨렸고요.
리신은 살았고요. 그리고 라인 지어야 돼요, 라인.
이거 진짜. 자, 지금 뭐 바론 버프 먹었습니다만은 지금은 밀 수 있는 상황들은 없고요. 일단은 공세를 펼치고 있는 범인찾기.
T1이 한번 메이킹 하나요?
자, 그래도 아픕니다. 뒤는 잘 박혀요.
그렇죠.
오, 나태현진이
오, 이거 수호천사 있다 그래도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일단은 오히려 역으로 들어갑니다.
이거 나이스 플레이 제리 찾는데 룰루카잖아.
제리.
자, 제리
제리.
자, 바이가 오나요?
독불장군 제리가
바이.
근데 루시안이 터졌어요.
일단 마무리 됐어요. 그 다음에 흐웨이까지 왔고요.
자, 일단은 아니, 레넥톤 왜 이렇게 단단해요?
아, 레넥톤 쉴드. 아니, 그리고
아니, 레넥톤 나태현진.
와, 에이스 직전인데요.
독불장군이 싸요.
독불장군을
이게 혼자 코카가 안 됩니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에이스!
에이스.
범인 찾기?
아니, 이 레넥톤 아까 피가 거의 없던데 갑자기 또 피가 절반 이상이고요 지금.
아니, 수호천사 안 빠졌어요. 예.
네, 중요한 거는
그러게요. 예.
자, 바이는 그냥 가죠.
와, 레넥톤 캐리.
예.
<laughs> 와, 그래서 범인 찾기가 진짜 시원한 경기력으로 마무리하기 일보 직전.
자, 이렇게 레넥톤이 넥서스를 파괴시킵니다.
제제.
제제.